전두환 전 대통령의 미납 추징금을 환수하기 위한 압류 미술품 경매가 잠시 후에 열립니다. 누가 경매에 참가할지 또 얼마에 팔릴지가 관심사인데요. 경매가 진행될 서울 강남구 신사동 K옥션에 취재기자가 나가 있습니다. 이유정 기자, 그곳 분위기는 어떤가요?
네, 경매는 한 시간 뒤인 네 시에 진행됩니다. 총 팔십 점의 작품이 지금 이곳에 모여 있는데요. 관계자들은 잠시 후 열릴 경매 준비에 분주한 모습입니다. 가장 눈길을 끄는 작품은 김환기 화백의 천구백육십오 년 유화 작품입니다. 가장 비싸게 팔릴 것으로 예상되는데 시작가는 사억 오천만 원이지만 팔억 원 정도에서 낙찰될 것으로 보입니다. 전 전 대통령의 아들 재국 씨가 신진 작가 발굴을 위해 만든 미술책 아르비방에 소개된 작가들의 작품들도 눈길을 끕니다. 국내 작가뿐만 아니라 중국 현대미술의 대표 작가인 탕즈강의 작품도 있는데요. 이 작품은 일억 이천만 원에서 경매가 시작됩니다. 이 밖에도 김대중 전 대통령이 전 전 대통령의 아들 재국 씨의 결혼을 축하하며 서산대사의 시를 옮긴 글씨도 경매에 나옵니다. 낙찰가는 사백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. 오늘 경매에 붙여지는 팔십 점의 총 낙찰 추정가는 이십억 원 안팎입니다. 낙찰액은 경매 수수료를 제외하고 전액 국고로 환수됩니다. 지금까지 경매가 열릴 K옥션에서 JTBC 이유정입니다.